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아멘. 육 장부터는 두루마리에 붙어있는 일곱 인을 뗄 때에 일어나는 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종말에 임할 재앙들에 관한 말씀이죠. 먼저 첫 번째 인을 뗄 때 흰말을 탄 자가 있는데 활과 면류관을 가지고 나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합니다. 이것은 끊임없는 전쟁의 반복을 뜻합니다. 특히 이 전쟁은 나라 간의 전쟁입니다. 삼 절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아멘. 붉은 말은 피를 상징하는데 이 또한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 나라 안에서 일어나는 내전과 갈등을 암시합니다. 지금 어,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난다는 거죠. 오 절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검은 말은 기근을 상징합니다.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 보리 석 되라는 말은 높은 물가를 의미합니다. 전쟁과 기근으로 인해 점점 살기 어려워진다는 거죠. 칠 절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아멘. 청황색 말은 썩은 시신을 의미하는데 전쟁, 기근, 전염병, 환경오염과 같은 재앙입니다. 이 재앙으로 사람들의 사분의 일이 죽는다고 합니다. 구 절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탄원을 합니다. 바로 순교자들인데 이들이 탄원을 합니다. 우리 피를 언제까지 갚아주시지 않으려 하십니까? 그때 주께서 답하시기를 더 많은 순교자들이 차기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지만 곧 때가 되면 억울한 순교의 피를 갚아주시겠다는 거죠. 십이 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아멘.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해가 검어지고 달이 핏빛으로 변하고 하늘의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이 말려 들어갑니다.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집니다. 큰 재앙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십오 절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자, 모든 인간들이 숨어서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날을 아무도 능히 감당치 못하기 때문에 떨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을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 마지막 때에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민족, 민족들 간의 전쟁이 있고 나라 안에서도 내전과 갈등과 다툼이 있습니다. 또한 전쟁과 기근, 기근과 전염병과 환경오염과 같은 것들로 인해 사람들의 사분의 일이 죽는다고 합니다. 이것을 볼 때 이미 마지막 때로 접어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재앙의 기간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인류 역사를 볼 때 세계대전과 어, 스탈린의 공산화 과정, 캄보디아의 킬링필드, 페스트와 같은 전염병과 기근과 기아로 인해 엄청난 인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세계대전 두 차례로 인해 거의 구천만 명이 죽었고 스탈린의 공산화로 인해 이천만 명 이상이 죽었으며 킬링필드로 인해 이백오십만 명이 죽었죠. 전염병과 페스트로 인해 유럽 전염병인 페스트로 인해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 세계적으로 칠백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사상자도 백만 명이 넘죠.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기근과 질병으로 인해 이 초당 한 명꼴로 죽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거의 백 년 사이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앞으로 큰 지진과 자연재해들이 또 있을 겁니다. 하늘이 핏빛으로 변하고 산과 섬들이 이동하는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일본에 떨어진 핵무기와 같은 재앙과 체르노빌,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능 오염도 또 있을 겁니다. 지금도 미세먼지로 인해 하늘이 안 보이고 있고 오존층 파괴로 하늘이 말려 들어가고 구멍이 나고 있죠. 이제 마지막 때로 서서히 달려가고 있는 중인 거죠. 이런 징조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때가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앞으로 될 일들을 보여주셨다면 반드시 오늘 본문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징조가 보일 때마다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열 처녀 비유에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잠들어 있으면 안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순교자들이 언제 원수를 갚아주실 거냐고 주님께 묻자 더 많은 순교자들이 찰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악인들의 형통함으로 인해 답답할 때가 있죠. 의인들의 고통을 보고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아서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벌하지 않는 이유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가라지 비유를 통해 비슷한 말씀을 하셨죠. 우리 생각에는 가라지나 잡초를 당장에 뽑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가라지 뽑다가 곡식도 다치니 추수 때까지 좀 더 기다리라고 합니다. 악인들을 심판하다가 의인들도 다치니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더 기다리라는 거죠. 주변에 악인들이 형통한 것 같습니까? 그들이 악을 저지르는데도 잘 사는 것 같고 의인들은 억울한 고통을 당하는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심든지 반드시 그대로 거두게 됩니다. 선을 심는 자는 선을 거두고 악을 심는 자는 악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믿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은 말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우리는 지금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경주를 잘 마치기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 갈 때까지 참고 견뎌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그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의 결국이 뭡니까? 하늘 보좌 우편에 앉는 영광이죠. 그러니 우리들도 악인들로 인해 피곤치 않고 낙심하지 않기 위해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모든 악인들과 억울한 환난에서 인내하며 견뎌내게 하실 겁니다. 또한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게 있죠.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는 거죠. 좀 더디다고 할지라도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때보다 하나님의 때가 더 정확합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합당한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겁니다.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습니다. 종말의 때가 있고 악인들을 심판하실 때가 있고 의인들의 선을 갚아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생각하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때에 모든 일이 공의롭게 정의롭게 이루어질 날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속히 오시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때를 기다리며 묵묵히